참팟TV, 참팟, 참TV를 보시는 분 안녕하십니까? 참팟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지금 뭐 아니면 도가 떴잖아요. 뭐 아니면 도 듀오 쇼다운을 지금 죄송합니다. 요 에너지 드링크 보이죠? 이거를 먹을 겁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딱 먹고서 이제 크로우가 엄청 세지잖아요. 다 맞으면은 거의 한 방에 3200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 저 레벨에서는 파워큐브 하나도 안 먹었을 때. 이렇게 할 때 한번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갑시다. 브롤. 지난번에 브롤볼 엘프리모 먹어보셨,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그거 까먹었네요. 그 음악을 키면 제 목소리가 안 들려요. 근데 제 목소리 더 듣기 싫어하는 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할까요? 네, 댓글 남겨주세요. 크로가 이렇게 여기 둔 센터에선 이렇게 짤짜리를 해줘야 돼. 얍샵? 아니, 응? 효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그랬다. 네, 효과 하면서 제 목소리 듣기 위해서 제 공략 알려드릴게요. 크로우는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한 다음에 궁 차면 HP 다 채운 다음에 일단 궁을 쓰면 됩니다. 그 게이지는 ammo는 다 채우고요. 포코님, 우와, 다 부쉈다. 자, 이거 깹시다. 자, 지금 저 7레벨이고 파워큐브 3개 먹었는데 이제 1700에서 오, 여기 꿀자리다. 꿀 빨자. 네, 이렇게 all kill 했죠? 엘프리모 아까 먹으려고 오는데, 아, 네, 이렇게 죽이면 되고, 오, 벌써 showdown이네. 제가 먹을게요. 크로우랑 포코랑 만나면 되게 조합이 좋아요. 엘프리모. 자, 지금 포코가 프리모한테 쫓기고 있으니, 아, 여기 있네요. 일단 2피. 얘 약하네요. 근데 바로 1등 했죠?
40분. 아, 진짜. 오늘은 녹화 10분 안에 끝나겠습니다. 지난번에 너무 음질도 다 깨졌는데 너무 길게 해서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지난번 영상. 근데 엘프리모 버그는 진짜 그게 맞았어요. 확공하려는데 궁이 원래 빠랑 하면서 차잖아요. 그 올려가면서. 아, 파이퍼님. 우와, 보시! 아, 그리고 참고로 이번에 보가 버프를 당했어요. 500, 원래 기본 데미지 500에서 520으로 보여드릴게요. 뉴스 어디냐, 여기 있다. 네, 지금 그 브롤토크에서 한국어로 이번에 된 거에서 틱이 이번에 출시된다고 해요. 근데 틱이 좋긴 좋은 것 같은데 그 굉장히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4000부터 얻으니까 4000 이하인 분들은 좀 그럴 거예요. 그럼 근데 저는 이미 4000이 넘으니까 그 100 마이너스만 안 되면은 그러면 저는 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죠? 그래서 독수리 화살 일반 공격 피해량 증거 500에서 520으로 갔고, 여우사냥도 그 궁극기 트랩 있잖아. 트랩. 그것도 충전에 필요한 공격 횟수 감소가 10대만 맞추면 바로 되거든요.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버프당해서 원래 604였어요. 제가 근데 이제 624예요. 네, 가자. 다이너네요. 아, 타라. 오, 토익! 다이너 빠져, 다이너 빠져, 다이너 빠져. 제가 그냥 솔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 까먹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크로우로 한다 했는데. 솔로. 그래, 오늘 솔로로 하니까. 네, 솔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제가 모비즌을 쓰잖아요. 그래가지고 위쪽 지금 포코 아까 보였죠? 대기화면에 그쪽 위로 그 모비 그 위스 위스 모비 그 위스메이드 모비즌이라 띄잖아요. 아, 지금 비보고요. 그것 때문에 좀 보기 불편하실 것 같은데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유튜브 찍는 앱이 있으면 그것 좀 가르쳐주세요. 제가 유튜브 지금 초반이어서 잘 몰라가지고. 이러면 상자 까주는 거고, 이렇게 붙으면 칠 거예요. 봐봐, 이렇게 파이퍼 맞추고 제가 맞추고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도망가게 돼요. 그때 짤짤이를 넣어주면 되는데, 됐다. 우씨.
레온만 조심하면 돼요. 네, 두 개. 이쪽 해골 쪽에 파이퍼 있고요. 이쪽이었고. 네, 맞을 뻔했죠. 어이씨! 깜짝아. 깜짝아. 아, 아까 시작하기 전에는 소원을 두 개였단 말이에요. 오, 스펀지바님. 네, 이렇게 오면은 이제 제가 7렙이고 지금 아마도 5렙인 거이신 것 같은데, 오, 포기하죠, 바로. 독데미지로 가고요. 크로우가 좋은 점이 짤짤이에요. 짤짤이로만 잘하는데, 아, 위에 셸리? 셸리는 그냥 원거리로만 붙어주면 됩니다. 상자 한번 까주죠. 아, 이걸 맞다니 난 바보야. 아, 또 맞다니 바보야. 제가 바보라는 겁니다. 뭐, 씨. 오케이. 또 맞았어. 너 진짜 바본가? 아니! <laughs> 오. 저는 파워큐브 브롤 1등하는 거, 오이씨! 응? 부시 체크했는데? 빗나갔나 보다. 지금 약간 말리고 있거든요. 자, 레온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 제가 왜 크로우를 올리려냐면 HP도 약하고 이번에 약간 버프 받은 것도 없고 지난번 버프가 끝이었는데, 왜냐면 이번에 브롤에서 아니! 아! 접속 엄청 느려 터졌다 이거. 효과만 켜니까 너무 어수선하네요. 그쵸? 근데 아텍TV 아텍님이란 분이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이게 효과음을 만약에 하면은 그러면은 그 몇 달 후에 돈이 나간다고 해서요. 그래서 나 안 보는데 지금 우리 됐고요. 궁 쓰면은 망할 것 같은데.
이건 농락 한번 해줘야죠. 저쪽에 있고요. 약간 비틀어져 있네요. 반대쪽. 이렇게 하다가 탁 이렇게 궁을 쓰고 계속 그 자리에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고요. 아, 쏘리. 지금 로사랑 그것 때문에 지금 온다고. 와, 셀리가. 오케이, 확궁. 이렇게 하면 불 맞죠, 그냥? 오씨. 때려줘야 돼요, 지금. <laughs> 잠깐만. <laughs> 너무 웃겨. 부시에 숨어있는 줄 알았는데. 파이퍼 발견. 오우. 지금 다 드링크 욕심내죠? 뛰어볼까요? 뛰어보자. 아, 이쪽 아니야. 빠져, 빠져. 이렇게 하면 부시 체크 짤짤이로 해줄게요. 아이! 포코 죽여! 오케이, 그래도 3등이라도 해서 트로피 4개나라도 얻겠네요. 장작강 한번 해볼까요? 가자! 왜 근데 코이 갈 때 우욱 이런 거 나뭇잎 소리 왜 이렇게 좀 짜증나지? 리코. 제발 칼 나와라. 다이너마이크! 예, 보석이라도 나오지. 그래도 209개 코인.
Buenas noches. Give me a beat.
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뭔가 자주 안 쓸 것 같은, 제가 가장 안 쓰는 게 타거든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왜 안 쓰냐면 좀 뭔가 별로예요. 사거리도 짧고 엄청 넓지도 않고, 그리고 데미지도 그대로 그대로니까, 그리고 곰도 그냥 상대방 아머만 빼는 거고, 그리고 궁은 거의 다 궁도 별로 이렇게 친다 해도 별로 사거리가 짧잖아요.
그리고 모티스한테 덤벼도 이상한 데로 날려가지고 날리고 이렇게 바로가 날리는 게 안 돼요. 다 없어져야 날아가요. 그리고 또 제가 니타를 안 쓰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 니타 에임이 안 좋다. 좀 다 맞을 수가 있지. 오씨 깜짝이야. 방금 로사였죠? 이런 엄병할. 아, 죄송합니다. 욕 나왔네 실수로.
The box goes, let's do this.
해볼까요? 머너몬더리? 이게 진짜 머너몬더리는 실력 발휘예요.
This ain't my first rodeo.
제가 가장 잘 못 쓴다고 했던
Nice piece of work.
크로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점 한 10분 안에 끝났는데 그거 그냥 죄송하지만 그냥 없애야겠군요. 대리를 지금 몸빵으로 하려 하는데, 네, 이렇게 되면은 팸이 나왔네요. 아, 어떻게 파이퍼 저쪽에 있는 파이퍼한테 맞지? 오케이, 이건 죽여야 됐어. 콜트 조심. 가라고 했는데 바로 맞고. 이때. 아니 어디가? 아니 팸을 죽여야지. 왜 팸 기계를 죽여? 팸. 팸. 그래, 때리긴 때렸네. 안 때렸으면 나 진짜 화날 뻔했는데. 까까. 아니 이런 팸 망할 팸. 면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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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역. 독을 없애고. 궁은 잘 텐.
왜 이러지? 제가 금지 카드가 얘예요, 포코.
Still friends.
왜 금지 카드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et this party started.
너무 포코 저 너무 못해서 금지 카드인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저 진짜 포코 못해요. 근데 13랭크예요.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저는 포코로는 저딴 거 먹지 않습니다. 한 개를 먹고 채우는 게 그 티클모한 태살 그런 거 욕심부리다 그냥 어떤 애들이 대기 타고 있어서 존버하고 있어서 순삭당해요. 꺼져! 핸드폰이 꺼져! 욕써서 <laughs> 죄송합니다. 가! 아, 하필이면 아래 리코야. 나 한 대밖에 안 맞았다. 괜찮아요.
Not cool.
아니, 다 맞았다니. 이런, 나니? 안 돼, 때리!
Not cool.
따라랑.
Failing.
죽여줘! 죽여! 이걸 못 죽이면 안 돼! 뭐해, 테릴! 테릴 뭐해! 어디가! 네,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도 죄송합니다. 나 촬영 때문에 왜 이러지?